1년? 1년 안 됐지 아직. 이번 주말이 드디어 돌아오는 주말이요.
어,
드디어 그날이에요. 여자친구의 탄생일이죠.
뭐,
결국 63빌딩을 준비했어요.
파빌리온?
어? 알아?
가봤지, 옛날에.
어때? 맛있어? 근데 그렇게 안 비싸더라?
아니, 난 별로 안 좋아해.
왜? 아, 님 좋아하는 게 뭐냐고 말해봐.
뭔가 가짓수가 존나 많은데 별로 먹을 게 없어.
아, 그러지 마. 이미 다 샀단 말이야.
옛날에 5만 원권 처음 나왔을 때 그 행사해갖고 갔었어, 한번.
5만원, 5만원이었어?
그때 5만 원권 처음 나와갖고 5만 원으로 행사했었어. 그래갖고 그때 한번 갔었지.
아, 5만원, 현금 5만원.
어, 현금 5만 원권.
그게 뭔 상관이야, 걔네랑?
몰라, 그때 뭐 그래서 행사했었어. 그래, 5만 원인가 5만 5천 원 주고 갔었어.
아, 진짜?
지금 얼마야?
지금이 그게 세일을 해가지고 인당 7만원인가 그래. 7만원 넘어.
그 돈이면은 워커힐을 가. 그냥. <laughs> 워커힐 뷔페.
워커힐 어디? 워커힐 뷔페 더 비싸지 않니?
어, 그치. 10 얼마 하긴 하지.
아니, 안 가. 안 가.
할인 찾아보면 있지 않을까?
할인 해봤자. 그래, 중고나라 거래하면 좀 있겠지 하겠지. 근데 이제 어쨌든 이미 샀어. 이미.
근데 지금은 음식 많이 바뀌었어. 아니, 그게 안 좋다가 아니고, 내 생각에는 그때 가격 대비 만족도가 좀 떨어진다였지. 나는.
아, 가성비.
어, 가성비. 님, 가는군요. 몇 시인가요?
오늘 뭐가? 다음 주라고.
뷔페 몇 시인가요? 그러니까.
2시, 1시 40분인가? 그 타임이 두 개밖에 없어. 낮에는
저녁으로 하지.
저녁까지 먹고 어떻게 와?
왜?
힘들잖아. 빨리 점심. 야, 그러면 야, 생일인데 풀 데이 해줘야지, 인간적으로.
저녁에 만나면 되잖아, 그냥. 아, 씨발, 세상에.
<laughs> 야, 생일인데 풀 데이 해줘야지. 어떻게 해.
야, 생일을 태어나갖고 30번 맞았는데 뭐 특별하냐?
왜? 하지만 나와는 처음이잖아요, 형님. 형님 왜 그래, 진짜.
그렇다고 해줄게. 내가, 나 맨날 그러는데, 아, 씨발, 생일이 뭐 특별한 날입니까? 이러고.
아, 그러니까 이제 솔직히 가족끼리 챙기는 시대 지났고, 솔직히 이제 애인이 있으면 챙겨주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지 뭐.
부장님이 그러던데, 생일이 뭐 좋은 날이라고 <laughs> 이러면서 뭐라고 했지?
뭐라고?
내 의견도 묻지 않고 나를 이 험난한 세상에다가 뿌려놓은 게 생일인데 뭐 <laughs> 좋은 일이라고 <laughs> 약간 부장님 나랑 느낌이 비슷하던데.
아, 인정, 인정. 야, 부장님 좋네 그러면은. 그럼 그대로 돌아갈 수 있으면 뭐 할 거야?
그때로 안 돌아가, 씨발.
아. <laughs>
어차피 시궁창인데 뭐하러 돌아가.
와, 님과의 대화는 상당히 팩트 베이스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소름 돋.
어, 거기 돌아간다고 뭐가 바뀌지 않잖아? 유년 시절도 아니고 고작 그때로 돌아간다고 내 인생이 바뀌겠어.
그대로 돌아가면 일단 용산 안 들어가겠지.
아.
일단 출발하자. 왜냐면 내가 배가 아파지기 시작했거든.
아 그래? 갑시다 형님. 가시죠. 아 씨발 이거 어떻게 들고 있지?
그리고 나중에 필요할 때 키면 되잖아.
아 지금 필요해. 님이 집에 가면서 응아 말할 수도 있잖아. 그래 도착해가지고 바로 응아를 말할 수, 지금 바로 가야 되는 거지? 화장실을.
불안하니 주차장에서 얘기를 하자.
집 근처에 있잖아. 아 오케이. 인정 인정.
굳이 화장실이 어디 붙어있는지도 모르는 여기 있다가 낭패를 볼 수도 있잖아.
여기다가 집 가다가 신호 무시하고 가다가 이제
그럼 이 아반떼 감가상각 존나 많이 떨어진다고. 그러면은 안에서 그런 냄새 나면은.
<laughs> 냄새까지 벌써 냄새 나는 거야?
아.